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월별 운세 팔월, 구월, 시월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양띠분들 팔, 구, 시월달 어, 운세 흐름으로 보자면 어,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황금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또 오는 분들이 양띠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분들은 오히려 지금까지 구설이라든지 시비수가 따랐던 분이고 배신 배반을 당했던 분들이 또 양띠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삼십일 세 이 친구분들 역시도 어, 지금까지 이루려고 마음을 먹었지만 진행을 하지도 못했고 계획을 잡지도 못했던 분들이 계신다면 오히려 어, 지금은 이제 팔, 구, 시월 달에는 움직임과 바쁨 게 움직이는 달이기 때문에 뭐 무엇을 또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계획을 잡아 보신다라면 성취를 이룰 수가 있고, 지금부터 바뀌는 달이기 때문에 그 바뀌는 달이 달의 기운으로 인해서 어, 뭐 직장 자리, 취직 자리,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오히려 성과를 이룰 수 있는 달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사십삼 세 이분들 역시도 어 지금까지 뭐 한 군데 오래 머물지도 못하고 여기저기 옮기 다녀셨던 분들이 또 이분들인데, 사십삼 세 이분들 샘이 솟, 솟아나는 형국이고, 오히려 또 이분들 역시도 새롭게 새 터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오고, 또 이분들은 또 무리한 투자나 투기만 안 하신다라면 현재 안전자리에서 수위를 지켜가신다라면 안정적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단 이분들은 이제 가정적으로 또 안정으로 돌아가고, 또 이분들 역시 자녀 소식이 온다든지 희소식이 오는 걸로 보이고, 또 새로운 문서라든지 매매를 잡을 수 있는, 어, 기회가 온다고 보입니다. 또한 또 오십오 세 이분들 역시 문서 매매 변동 이동은 하시되 투자라든지 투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분들은 잔병 처리로 인해서 고생을 하신다든지 또 사고수가 있을 수 있으니 이런 부분만 조심을 하시고, 특히 이분들도 음, 자궁 쪽으로 조심을 하시고, 여자분들 유방 쪽이라든지 결핵, 어, 뇌질환 이런 부분만 조심을 하시고, 남자분들은 오히려 손재수라든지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 이런 부분만 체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십칠 세 양띠분들, 운, 이분들은 또 성주운이 들어오는가 하면 운이 성주운이 들어와도 보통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왜냐하면 이분들은 오히려 가정사로 인해서 약간의 우환이 생긴다든지 상문수가 들어온다든지 병고액난이 생길 수 있는 분들이 또 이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, 이분들은 답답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 부분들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, 뭐 또 이 성주신을 잘 다스려 주시고 성주신이 탓한 어, 노한 탓이기 때문에 성주를 잘 다스려 주시고 가택신을 잘 다스려 준다면 오히려 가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. 그러하니 이분들은 가정의 안정을 위해서 이렇게 성주를 잘 빌어주시고 가택신을 잘 빌어주신다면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걸로 보이니 힘내시고 용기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